우리 옆 사람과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참 잘해주셨습니다. 아, 참 잘해주셨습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주님 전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어제 여행은 잘 다녀오셨지요? 혹시 몸살은 안 나셨습니까? 예, 주님의 은혜 가운데 여행 잘 다녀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 안에서 날마다 세워져 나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지금 새벽마다 사도 바울의 서신서들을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바울은 대부분의 편지를 교회에 보냅니다. 교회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 교회가 주님의 은혜 안에 든든히 세워지기를 위해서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어요. 그 외에도 개인적으로 보내는 이 편지들이 있는데 그 편지의 주된 내용 또한 교회를 세우고자 하는 내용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 훌륭한 목회자인데 그에게 간절한 열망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건강한 교회를 세우고 싶은 목마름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를 떠난 이후에도 다시 재방문을 한다든지 편지를 쓴다든지 아니면 나를 대신해서 믿을 만한 누군가를 보내서 계속해서 그 교회를 관리하고 세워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건강한 교회, 이것은 모든 목회자들의 꿈입니다. 누군가가 저에게 왜 목회를 하냐고 물어본다고 한다면 저는 주저없이 말할 거예요. 저는 건강한 교회를 세우고 싶은 것이 저 목회의 목표입니다. 그런 건강한 교회에 대한 간절한 열망을, 열망이 담긴 성경을 꼽으라고 한다면 그것은 아마 에베소서일 거예요. 그럼 에베소서 교회가 어떤 교회이기에 그런 건강한 교회의 모범이 되어지는 것일까요? 우리가 지난 일 장에서 말씀을 정리해 보면 에베소 교회가 어떤 교회냐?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세워진 교회예요. 또 그리스도 안에 세워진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의 핵심 내용이 뭐냐면 in Christo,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신실한 자들이 고린도 교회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신령한 복을 받은 것이 바로 우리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모든 역사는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주시는 모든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흘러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말을 뒤집어 생각해 보게 되면 그리스도 밖에서는 어떤 은혜도 어떤 복도 어떤 생명도 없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주시는 복음의 기적을 보여줘요. 여러분, 복음의 뜻이 뭐죠?
복음의 뜻이 뭐예요? 기쁜 소식입니다. 그런데 사실 복음은 기적의 이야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 큰 사랑 안에서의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복음 안에서 드러나는 기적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복음의 시작입니다. 복음의 시작이 뭐예요? 오늘 우리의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아멘.
아멘.
아주 짧은 한 절이지만 복음에 대해서 아주 함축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복음이 뭐냐? 죽었던 우리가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복음은 우리의 상태를 완료형으로 기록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을 너희들이라고 말하잖아요. 죽게 될 너희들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죽을까 한 너희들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미 죽었던 너희입니다. 우리의 상태가 어떻다는 거예요? 죽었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도덕적으로 약간 부족한 존재가 아닙니다. 내가 살다 보니 이런 죄도 지고 저지른 저런 죄도 저지른 도덕적으로 부족한 상태 가운데 빠진 것이 우리가 아니라 영적으로 완전히 죽은 존재가 바로 오늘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길을 걷다가 이쁜 꽃이 있어서 꺾어서 꽃병에다 꽂아두었습니다. 이 꽃은 여전히 이쁘죠. 그런데 여러분, 이 꽃은 살아있는 것입니까? 죽은 것입니까? 이 꽃은 살아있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꺾이는 순간 죽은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우리의 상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고 생명의 근원으로부터 분리된 상태, 그런 우리의 상태를 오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허물이라는 것이 뭐냐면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한 것을 허물이라고 말합니다. 죄가 뭐냐면요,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은 것이 죄인 거예요. 결국에 하나님을 떠난 모든 것이 우리의 죄요 허물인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의 상태라는 거예요. 죄의 결과는 단순히 조금 우리가 불행하고 우리가 좀 병들고 괴로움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죄의 결과는 뭐냐? 우리는 죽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죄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나는 그래 저 사람보다 좀 남잖아. 나는 그래도 주일날 교회에 나와 앉아있잖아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죄의 결과는 죽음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고 기록된 바 의인은 하나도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복음은 우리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이야기를 해요.
바울은 그런 우리의 상태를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 가운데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 다 같이 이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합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아멘. 그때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그때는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 우리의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과 단절되어 살아가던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갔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갔다는 것은 뭐냐면 이 세상의 생각 가운데 젖어 살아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이거는 절대로 안 돼. 처음 우리가 가슴 뜨겁게 신앙생활 할 때는 이거 이거 절대로 안 돼 라고 말하는데 살아가다 보면 아, 저 교회 장로님 권사님들은 저거 하는데 우리도 하면 안 돼? 라고 생각할 때가 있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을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죄를 죄라고 부르지 않는 세상 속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인생은 자기의 것이니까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그런데 그것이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이야기가, 이야기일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세상 풍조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왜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까요? 그 배후에 공중권세 잡은 사탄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사람들의 생각을 어둡게 해요. 불순종하는 우리의 행위를 점점 환미시켜 나갑니다. 다 그렇게 살아가는데 너도 그렇게 살아가. 괜찮아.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지금이 구약시대야. 고리터분한 옛날이야. 지금은 현대야. 복음 안에서 자유를 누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점점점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탄을 뭐라고 부르고 있냐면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 공중권세 잡은 자의 영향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그것이 연약한 우리만의 이야기일까요? 오늘 삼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삼 절 계속 읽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아멘. 전에는 우리도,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우리도는 누굴 말할까요? 사도 바울을 포함한 함께하는 동역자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만 연약해서 죄 가운데 살아가고 죽음 가운데 거했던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라는 그 위대한 사람조차도 죄 가운데 거했다는 거예요. 그 죄 가운데 있으며 마땅히 죽은 존재로 살아갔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았고 마음에 원하는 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주님을 떠난 우리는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뭐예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인 자들이에요. 하나님과 단절된 인생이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의 상태를 인정하시겠습니까? 인정하세요? 복음의 출발이 뭐냐? 그런 나의 상태를 인정하는 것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우리는 절망적인 상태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미 죽어버린 우리의 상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복음의 출발은 우리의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복음의 반전이 일어나요. 두 번째, 복음의 반전이 뭐냐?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가운데서 일어나는 역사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본문 말씀을 정리해 보십시오. 우리가 읽었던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의 주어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던 너희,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던 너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던 우리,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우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주어는 누구냐면 너희와 우리, 바로 오늘 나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 절부터는 이 복음의 주어가 바뀌어요. 우리 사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아멘.
아멘.
복음의 주어가 누구로 바뀌었습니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으로 옮겨진 거예요. 너희와 우리에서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에게로 옮겨졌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기적, 복음의 반전의 역사는 누구로부터 시작돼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죄와 허물, 욕망과 제 진노 속에 빠진 우리 인간들은 스스로 거기서 빠져나올 수 없어요. 우리는 무엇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셨어요. 죄인된 우리를 향해서 왜 그렇게 되었느냐고 책망하지 않으시고 오늘 우리를 찾아오셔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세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긍휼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은 단순한 동정심이 아닙니다. 긍휼이라는 한자어를 보게 되면 불쌍히 여겨서 돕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보통 우리가 이 긍휼과 자비를 같이 섞어서 사용하는데, 자비라는 한자를 보게 되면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단어를 구분해 보게 되면 자비라는 것은 어떤 사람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의 상태예요.
그런데 긍휼은 뭐냐면 이 자비로운 마음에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사람의 필요한 것을 돕는 행위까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역사는 뭐냐면 우리를 단순히 불쌍히 여기는 정도에서 끝나지 않으셨어요. 죽은 우리의 상태를 보면서 짠하다라고 말하는 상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우리를 구체적으로 긍휼히 여기시면서 다시 살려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의 단어를 자비와 긍휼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한다고 한다면 긍휼에 가까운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우리 기독교가 나타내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 그 긍휼이 있는데 그 긍휼이 어느 정도로 있냐면 풍성하게 있다는 거예요. 물이 흘러 넘치는 것처럼 하나님의 그 긍휼이 흘러 넘쳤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들의 실체는 마땅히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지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은 그 큰 사랑으로 오늘 우리를 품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긍휼을, 하나님의 사랑에는 어떤 조건도 없습니다. 우리가 먼저 회개했기 때문이 아니고 우리가 선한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런 긍휼을 베풀어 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그 큰 사랑으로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계속해서 우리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의 실체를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요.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래요. 죽을 것도 아니고 죽을까 하노라도 아니고 이미 죽은 우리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복음의 반전이 뭐냐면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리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단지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정도가 아니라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어요. 이 말씀의 전제는 뭐냐면 그리스도가 먼저 어떻게 돼야 돼요? 죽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먼저 죽이신 다음에 그리스도와 함께 오늘 우리를 살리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단순히 예수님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것은 예수님과 함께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일어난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과 부활은 이천 년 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우리의 옛사람이 그 십자가에 함께 죽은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실 때 우리도 새 사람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산 것입니다. 이게 바로 복음의 핵심이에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죽고 사는 문제 앞에서 죽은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즉 복음의 반전의 역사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오늘 오 절 말씀에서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다 라고 말해요.
은혜의 뜻이 무엇입니까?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선물이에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라도 내가 믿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다고 그러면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출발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출발한다고 여러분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고, 그래서 이 구원은 나의 자랑이 아니라 우리가 드려야 될 감사인 거예요. 구원은 나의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우리가 그 복음의 반전 가운데 구원함을 받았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지막 세 번째, 복음은 멈춰 있지 않고 계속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오늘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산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은 이제부터 그리스도와 함께 새 생명으로 살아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은 그때 내가 구원받고 끝나버린 것이 아니라 여전히 복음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복음은 우리로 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다 같이 들어갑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다는 것은요, 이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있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즉 복음은 구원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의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면서 옛사람의 습관을 버리고 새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용서할 수 없는 마음이 들 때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용서하셨음을 우리는 복음을 통해서 깨달아 아는 거예요. 그렇게 복음은요, 죽은 자 가운데서 나를 살릴 뿐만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여전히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는 현재 진행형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맺겠습니다.
복음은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죽은 자가 살아났습니다. 진노의 자녀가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고 죄인이 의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기적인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제 사람이 죽어서 우리가 장례식을 치르고 무덤에 묻어뒀는데 그분이 문을 열고 나와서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기쁘시겠습니까? 무서울 거예요, 아마. 여러분, 그래서 복음은 기적인 거예요. 그런데 복음의 반전으로 죽었던 우리가 살아났습니다. 진노받을 우리가 사랑받는 자가 되었어요. 절망 속에 살아가던 우리 인생이 소망의 인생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그런데 거기에는 우리의 단 일 퍼센트의 노력도 없어요. 이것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되어진 기적인 것입니다. 이 모든 기적이 어디에서부터 출발했다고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그 큰 사랑 때문에 이루어진 거예요. 이 사랑은 우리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가늠할 수 없는 엄청난 사랑인 것입니다. 또 우리가 기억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그 사랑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 사랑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그 사랑은 우리와 끝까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언제까지 함께 하실까요? 내가 죽을 그 순간까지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장례식 갈 때마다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꼭 보는 게 뭐냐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 주님께서 오늘 나와 함께 계시거든요. 그런 주님께서 나를 데려다가 영원한 주님의 집에 거하게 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랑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고 그 사랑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 때문에 너무너무 존귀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 한 주간 동안 그 복음의 기적 현장에서 우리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사랑 가운데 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이 찬양의 가사가 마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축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십자가 그 사랑을 멀리 떠나서 무너짐 산 가운데 있던 그런 나를 우리 주님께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돌 같은 내 마음을 어루만져 주셔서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주님의 그 사랑이 여전히 지금도 현재 진행형으로 우리 가운데 나타나 나와 함께 살아가게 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오늘 나를 존귀한 자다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찬양 드리며 나아갈 때 주님의 그 십자가의 그 놀라운 사랑이 깨달아지는 복음이 오늘 내 삶 가운데 역사되어지는 그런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십자가 그 사랑 함께 찬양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무너진 나의 삶 속에 잊혀진 주의 돌 같은 내 마음, 돌 같은 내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를 사랑합니다. 지나간 일들을 기억하지 않고 지나간 일들을 기억하지 않고 이전에 행한 모든 일 생각지 않으리. 사막의 강물과 사막의 강물과 길을 내시는 주, 내 안에 새일 행하신 주만 바라보리라. 주 나를 보호하시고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주 너를 보호하 널 붙드시리. 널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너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